안녕하세요. 서혜란 전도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하나님께서 믿음의 가정을 세워가는 부모님들에게 맡기신 책임이자 특권인 부모의 축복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녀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분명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삶입니다. 태초의 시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우리 세상은 하나님의 복으로 창조되었습니다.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죠. 또한 사람을 창조하시며 하나님의 복을 주셨습니다. 본래 인류는 하나님의 복을 지닌 존재입니다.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언약 관계로 부르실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복을 깨닫게 하셨고, 뿐만 아니라 이제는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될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 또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 하나님의 복이 전해지도록 디자인하셨죠. 어, 인간이 다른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복을 전하고 또 그것이 실제로 작동한다는 사실은 정말로 놀라운 섭리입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 참된 사랑을 연약한 인간에게 맡기셨다는 사실이 너무나 감격스럽지 않으신가요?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놀라운 하나님의 복을 가정 안에서 부모님에게 맡기셨습니다. 성경 곳곳에는 부모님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죠. 자녀들의 성장에 있어서 교회와 학교 등 여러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결코 가족의 역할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특별히 부모님의 축복은 어떠한 값으로도 매기지 못할 자녀들의 인생을 거룩하게 세우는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의 복을 부모님에게 맡기셨다는 것만으로도 놀라운데 값으로 헤아릴 수 없는 이 능력이 아무 값없이 주어졌다는 사실에 다시 한번 놀라게 됩니다. 아마 우리가 이 은혜의 선물을 놓치고 있는 것이 우리가 겪는 이 놀라움이 너무나 커서 감히 우리의 생각, 상식으로는 잘 받아들여지지 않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수고한 만큼 얻게 되고 때로는 수고함에도 불구하고 얻지 못한 일들이 다반사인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아무 수고 없이 거저 주어지는 이 선물이 도무지 실감이 나지 않는 것이죠. 아무 공로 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입은 우리들은 이제 하나님께 뜻을 이뤄가는 믿음의 가정을 세워감에 있어서도 도무지 자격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허락하신 이 선물을 믿음으로 취하고 순종으로 행함이 필요합니다.
자녀를 향한 사랑, 격려의 말, 사랑을 표현하는 스킨십, 또 함께하는 의미 있는 시간 등은 일반적으로 이야기되는 축복을 전하는 형태가 될 텐데요. 또 이보다도 상황에 따라서 보다 더 다양한 형태로 축복이 전달될 수 있겠죠. 그런데 사실 어떠한 형태로 전달되는가 보다는 어떠한 내용을 담고 있는가가 본질적인 부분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분별해야 할 점은 자칫 부모의 바램이 하나님의 복으로 포장된다거나 자녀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수단이 될 수 있음을 주의하고, 어, 우리의 축복의 주체, 목적, 이유가 부모 중심, 자녀 중심이 아닌 하나님께서 중심에 계셔야 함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부모의 바램이 아닌 하나님의 복을 전하는 것이기에 우리 자녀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영적인 민감성이 요청됩니다. 사랑하는 부모님으로부터 듣고 배우고 경험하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계획은 자녀들의 마음에 닿아서 깊게 새겨집니다. 부모님의 기도를 통해 자녀들을 성장하고 또한 그 기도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녀들의 마음에 남는 복이 됩니다. 우리 가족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푸신 일들, 베풀고 계신 일들을 함께 이야기 나눌 때 우리의 삶의 중심에 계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가족 안에 있었던 이런 일이 있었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도와주셨어. 부모님의 고백은 성경 말씀이 그저 옛날 이야기, 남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 자녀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써내려가시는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어 살아가게 하는 복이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부모님이 전해준 축복은 자녀들의 마음에 닿게 되고, 이렇게 마음에 닿은 하나님의 복은 자녀들이 정체성을 형성하고 삶의 목적을 깨닫게 하는 중요한 토대가 됩니다. 우리들의 마음은 진정한 가치로 채워질 때 비로소 건강한 정체성을 형성해 갈 수 있기 때문인데요. 무엇보다 우리들의 마음은 바로 하나님이 계셔야 할 자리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들의 마음이 채워질 때 비로소 우리들의 마음은 올바른 가치, 올바른 방향을 향하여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앞서 잠시 살펴보았듯이 아담, 아브람 모두 하나님의 복과 함께 거룩한 책임을 얻었고 또 그 사명을 성취해가는 긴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였습니다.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공적 사역이 시작될 때에도 독생자를 향하신 하나님의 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시던 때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전하시는 하나님의 복과 함께 예수님의 본격적인 사역이 이 땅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복은 진정한 목적, 소명을 지닌 삶을 살아가게 하는 시작이 되어야 하는데요. 사랑하는 자녀들이 가족의 울타리를 넘어 세상으로 나아가기 앞서 하나님의 복을 마음에 새김으로 건강한 정체성, 본분을 형성해야 합니다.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많은 자녀들이 하나님의 복을 알지 못한 채 결핍된 마음으로 세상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건강한 마음은 저절로 형성될 수 없고 관심과 돌봄, 사랑과 훈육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부모의 축복은 자녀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우게 하시는, 돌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선물이자 특권이자 명령입니다. 자녀들은 하나님의 복을 듣고 경험하며 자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자녀들에게 전해주세요. 하나님의 생명이, 사랑이 우리 자녀들의 마음에 닿아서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리라 확신합니다. 건강하게 성장하는 우리 자녀들의 모습은 가족의 큰 기쁨이 되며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큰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